정말 막장 드라마의 대본이라고 해도 어, 손색이 없을 정도의 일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변호를 했길래 이렇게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돈을 받을 수 있었을까라고 김말순 여사 쪽의 변호사에 대해서 궁금해졌고요. 어떻게 제대로 변호를 못했기 때문에 김말자 양과 같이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위자료를 줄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육체적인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나는 불륜녀, 상간녀, 부정행위자가 아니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죠. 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인 변호사 박혜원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겁니다. 최근에 한 기사를 봤는데요. 어, 연애의 참견 시즌 쓰리에 출연했던 재연 배우, 특히 상간녀로서 열연을 펼쳤다고 하는 그 재연 배우께서요, 열네 살 연상의 의사 형부와 바람이 나서 최근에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삼천만 원이라는, 사실상 부정행위로서는 법정 최고형이라고 할 수 있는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이 났다고 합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김말순 여사와 김말자 양은 사촌지간입니다. 그리고 김말순 여사의 남편은 의사이시고요, 홍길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김말순 여사는요, 재연 배우를 하면서 어렵게 살고 있는 김말자 양을 조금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홍길동 의사가 일하고 있는, 자기 남편이 일하고 있는 병원에 취직을 시켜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잘 일을 하고 있으면 좋았으련만 김말자 양과 홍길동 의사 사이에서 불륜이 싹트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알게 된 김말순 여사는요, 곧바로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 등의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고 한 차례 용서를 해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병원을 그만두고 연락하지 않는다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병원을 그만둔 이후에도요, 아마도 지속적으로 연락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연락을 하던 중에 의사 홍길동 군과 김말자 양이 호텔에 있는 어떤 증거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사 내용은 조금 더 자극적입니다. 심지어 김말자 양은 부정행위가 발각된 이후에도 병원 근처에 원룸을 잡아놓고 새살림을 차릴 계획을 세우고 접근을 했다. 뭐 이런 식의 기사들도 있더라고요. 이에 대해서 김말자 양은 이렇게 변소를 했다고 합니다. 호텔방에 같이 들어간 것도 맞고 그 자리에서 술을 함께 마신 것도 맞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그냥 피곤하고 힘들어서 잠이 들었을 뿐이지 어떠한 부정행위나 상간행위 그리고 간통행위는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변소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막장 드라마의 대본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제가 실제로 맡고 진행하고 있는 많은 사건들 중에는 이에 못지않은 안타까운 사연들과 더 조금 자극적이고 원색적인 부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저는 혼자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변호를 했길래 이렇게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돈을 받을 수 있었을까라고 김말순 여사 쪽의 변호사에 대해서 궁금해졌고요. 어떻게 제대로 변호를 못했기 때문에 김말자 양과 같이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위자료를 줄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 나름대로 생각한 게 이거였습니다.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 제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요, 이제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듣는 사연들도 많이 다양해졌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뭐 뻔한 사건이다라든지 아니면 이것은 어떤 나쁜 사건이라든지 좋은 사건이라든지 이런 생각은 전혀 갖지 않습니다. 한 분 한 분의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듣다 보니까요. 그리고 이 기사 내용들의 취지들을 보면요, 대개의 경우에는 김말순 여사 쪽에서 뭔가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명예훼손에 해당하지 않을까라는 의문도 들었습니다. 요 파트는 제가 따로 한번 만들어 가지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도대체 김말자 양은 얼마나 큰 잘못을 했길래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위자료를, 특히 제가 편의상 부르는 법정 최고형이라고 할 수 있는 삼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게 되었을까요? 제가 한 이 년 전에요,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의 금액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오백만 원 이쪽 저쪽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기준은 이렇습니다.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은요, 민사소송과 가사소송의 중간 정도에 있는 소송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간통죄가 폐지가 되면서 최근 삼, 사 년간 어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진행되는 사건들이다 보니까 처음에 별다른 관심도 없었던 판사님들께서 이혼의 위자료 금액 삼천만 원 내지는 오천만 원 정도를 최고형으로 봤을 때 그거, 그에 못 미치는 금액 딱 산수적으로 계산해서 절반 천오백 이쪽 저쪽으로 많이 판결을 하셨고, 지금까지도 그 기준은 어느 정도 통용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난 삼 년 동안 제가 맨 처음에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했던 당시에 비해서 많은 변호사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이쪽 관련된 사건들을 다루시면서 하늘 아래 같은 사건은 없다라는 식으로 생각하시다 보니까 원고 측을 변호하시는 변호사님들께서도 나름대로 열심히, 그리고 피고 쪽을 변호하는 변호사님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이제는 천오백만 원의 기준이라는 통용될 수 있는 기준은 존재하지만 그 극단에 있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사례는 원고 쪽에게 매우 유리하게, 피고 쪽에게 매우 불리하게 삼천만 원이라는 거액이 인정이 된 거고요. 최근에는 피고분들 입장에서도 원고 청구 기각을 해가지고요, 원고분이 제로 금액 그리고 변호사 비용까지 물어줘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그 포괄적인 부분들이 아니고 도대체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최근 판결이나 판례들은 어떤 관점에서 접근을 해가지고 금액을 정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원고 측의 특별한 사정입니다. 두 번째는요, 피고분의 태도입니다. 세 번째는요, 피고분과 홍길동, 김말자와 홍길동 사이의 특별한 관계, 그리고 얼마나 자극적이고 원색적인가, 특별한 관계에 대해 가지고 집중을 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원고 측의 사정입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게 되면 이렇습니다. 원고, 그러니까 김말순 여사겠죠. 김말순 여사는요, 어, 어떻게 보면 김말자 양을 배려해 가지고 자기 남편 회사에, 남편 병원에 꽂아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하게 배려를 해준 거죠. 착하신 거라고 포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발달장애 아동을 양육하고 계신다라는 것도 기사에 나와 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고, 심지어는요, 김말자 양이 자신 남편과 부정행위, 불륜행위라는 것들을 인식한 이후에도 바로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없었던 일처럼 마무리하기 위해 가지고 굉장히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원고 측의 특별한 사정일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피고 쪽의 태도입니다. 제가 간통죄가 폐지가 되면서요, 부정행위라는 것들이 굉장히 범위가 넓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통죄는 형사사건이기 때문에 수사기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명확한 증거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그 결과가 형사처벌이기 때문에 엄격한 증거들을 요구하고 굉장히 딥하고 깊은 관계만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정행위 개념이 많이 넓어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손만 잡아도요, 부정행위에 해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김말자 양의 변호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호텔에 같이 들어간 건 맞다. 그런데 거기에서 술을 마신 것도 맞다. 거기에서 자버린 것도 맞다.
이거는 뭐냐면 이미 부정행위가 실제로 없었다고 하더라도 부정행위로 의심되는 상황이 되어서 다니던 병원을 그만둔 상태가 되었는데 형부와 호텔방에 가가지고 술을 마시다가 밤새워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거에 대한 자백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그 말의 끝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육체적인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나는 불륜녀, 상간녀, 부정행위자가 아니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죠. 본인 발언 자체가 부정행위라고 하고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인식을 제대로 못하신 건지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의 피고들의 태도들은요, 법원에서 굉장히 엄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피고 김말자 양과 홍길동 의사의 특별한 관계입니다. 열네 살 연상이라는 건 너무 자극적이니까 일단 뺄게요. 그리고 홍길동이 의사라는 것도 빼겠습니다. 의사면 어떻고 선생님은 어떻고 변호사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사촌 언니의 남편이라는 점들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한번 발각이 되었다. 실제로 오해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오해를 사고 있는 상황에서 호텔에 들어갔다. 그 이후에 병원을 그만둔 이후에 일 년 사 개월 정도를 갖다가 연락하며 지냈다라던가 호텔방에 같이 가가지고 밤새워 같이 있었다라는 것들, 이런 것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최근 법원의 결정들을 보면은요, 그 일회성 만남이라든지 이미 종결된 만남에 대해서는 조금 완화돼서 금액을 다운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는 어떻습니까? 촌 언니의 남편이라는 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극적이죠. 또 한 가지는 이미 한번 발각이 된 겁니다. 오해였던 뭐든지 간에요. 그래서 병원을 그만둔 이후에도 무려 일 년이 지난 시점까지도 어떤 식으로든 연락을 계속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연락을 하면서 호텔에 같이 들어갔다. 아주 깊은 사이였다는 것들. 배우자와 상간자와의 특별한 관계, 특히 자극적이고 원색적인 내용들은 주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불륜행위를 하면서 어떤 카톡이나 아니면 영상이나 이런 것들 남겨놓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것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된다 그러면 법관들도 결국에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적으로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례에서는 어떻습니까? 원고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고지순하고 오히려 배려를 해주고 용서까지 해주면서 발달장애 아동을 키우면서 굉장히 어렵게 살고 있는 원고의 사정이 있고요. 피고는 본인이 부정행위라고 인정을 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으면서도 결국에는 육체적인 관계가 없었다라는 주장들을 하고 있지만 그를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떤 증거들도 제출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더구나 특별한 관계들이 있죠. 굉장히 자극적이고 원색적인 소재, 열네 살 연상의 사촌 언니의 남편과 한번 들켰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는 과-, 하면서 호텔에서 다시 한번 발각되었다라는 자극적인 소재. 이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결국에는 원고에게, 김말순 여사에게 어마어마한 충격을 줬을 거라는 법원의 판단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소 자극적인 주제와 원색적인 제목을 갖고 있는 이 기사에 대해 가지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당신 또는 당신의 지인분께서는 그냥 아, 이런 일도 있구만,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혀를 끌끌 차시면서 뭐 소주 한잔 하시면서 가십거리로 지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 또는 당신의 지인분께서요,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 내몰려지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지만, 만약에 그런 안타까운 사연 속에 계신다고 하더라도요, 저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 감사합니다.